출발했습니다.
문호준 선수의 승부수죠. 바이크를 이용해서 앞쪽으로 빠르게 치고 나가겠다.
자, 강성현이 좀 흔들렸던 초반의 장면이 있었습니다. 김승태가 버티면서 유영혁 선수 2위 싸움 쪽으로 나머지가 올라오게 돼요.
영원, 네. 감속을 조금 줄여주긴 했는데 본인이 사고에 휘말렸기 때문에 완전한 성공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영리하네요.
이제 박인수 선수가 저 원투를 깰 수 있는지를 봐야죠. 유영혁 선수를 라인으로 벗겨내고 몸싸움을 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흐름이 될 거고요.
자, 박인수의 코튼입니다. 바로 뒤쪽 앞쪽에 멘티스 유영혁을 계속 노리고 있는 가운데 유창현 선수도 속도를 회복을 했습니다.
빌드가 약간 꼬이면서 박인수 선수가 좀 감속되긴 했고, 그러니까 유영혁 선수가 영리해요.
아!
살짝 열어주는 척하면서 어차피 인코스 다시 막으면 된다라는 판단, 다시 한번 여기서 공격 감속.
유영혁 선수가 지금 좌우로 크게 흔들면서 완벽하게 막아주긴 했는데 유창현 선수가 눈치채고 일단 역전을 한번 이뤄냈거든요.
그 유영혁 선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 게 사실 지금 최영훈 선수, 강성현 선수 좀 많이 멀어서 그러니까 원투를 해야만 어떻게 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다라는 플레임 팀에 지금 콜이 좀 나올 거거든요.
팀킬이에요. 아직까지 문호준 선수 근처로 세이비어스 선수들이 가지 못했거든요. 유영혁 선수가 철통같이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유창현이 많이 올라갑니다.
거리 차이가
유창현이 많이 올라가요.
좀 있었는데 유창현 선수가 꽤 많이 따라갔어요. 유창현 선수 여기서 역전하는 그림, 이번에 약간 FC 타임이 꼬여가지고
또 배터 넘겼죠. 박인수와 김승태에게 기회를 넘겼어요.
원투 가능성 높아지는데요. 유영혁 선수가 다시 한번 인코스만 틀어막는다면요.
자, 무리하게 인코스 파고 들어가긴 하거든요. 자, 마지막 라인 막아야 돼요.
박인수가 되나요? 박인수 되나요?
이거 원투 내주면 바로 져요.
안 되나요? 박인수 되나요?
우와.
안 됩니다. 플레이 문호준과 유영혁 원투.
문호준의 호위무사 유영혁 선수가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고 철벽처럼 막아냈어요.